어, 이게 안 죽네.
주방 주방. 쓰는데? 천천히 맞아.
자리야, 자리야, 왼쪽 혼자.
알갈.
자리 왼쪽 혼자 필.
아, 화강?
자리 필, 진짜 필.
몇 명?
왜 안 죽었지?
아, 나 혼자 받은 것 같은데?
주방 있어요.
주방 줄래 줄래 줄래. 디바가 디바가네 디바가네?
디바, 디바 아직.
내가 볼게. 디바 내가 볼게.
아, 화강, 나 또 맞았어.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왜 안 죽어?
알갈.
그럼, 씨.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있어요?
왜, 왜? 아,
줘 줘 줘 줘 줘.
미안, 미안.
아빠 죽 뻔했다.
수면 봐줄게.
밀자 밀자 밀자. 못 밀겠나?
나 초월 3? 선초월?
알갈. 양키야.
아, 미안.
아, 나 누웠다.
우리 진짜 거의 피 안 되는데?
아씨.
아, 점프.
아, 나.
아, 망했다.
아, 비트 날릴 수 있었는데.
물론 뺄 수 있어? 뺄 수 있나? 좀 버텨볼래?
야, 그거 블랙홀로 들어가면 알갈이야.
어, 안 보여.
야, 뭔 케어냐 이거?
아, 블루야, 아. 아, 몰라. 천천히 하면 이거 뽕, 초월 살릴 수
손절, 손절, 손절.
아니 아니 아니, 최대한 천천히 한 거예요.
있는데.
<laughs>
까비, 까비.
빼자, 빼자, 안 되겠다.
쟤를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브로야.
어, 너무 늦게.
진짜 버릴 거 그랬어.
제 자폭 있어요.
몇 개다.
우리 라자 야타 하나 없음?
아, 없네.
<laughs>
<laughs>
여기, 야, 여기 된장뽕.
와우, 아파라.
우리 말하다. 방송에 살 뺐나?
좀 밀리죠? 사람 망치 있나?
없을 거라지?
뺐잖아, 뺐잖아, 아까.
모르지 있을 것 같은데?
알,
주방 나한테 왔어, 블루.
나 힐 좀만 좀만 살아봐.
옆에 붙었다, 이거. 수면 받았어.
아, 초월 있어, 선초월.
알갈.
나 앞으로 가야 되는데.
주방 있어요.
주방 뺐거든?
주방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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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요.
아니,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
자라 누웠거든? 자라 자라?
자리야 보자, 풀림.
알갈. 아, 싫어.
뭐냐 이거?
힐 먹어줄게, 이거.
못 버리냐?
어휴. 블루야.
한 배웠어.
아우, 씨.
뒤에.
어.
아우, 안 죽었다, 씨.
브로야 빼.
아, 빼고 싶어. 아니,
아,
아니, 누구냐? 짜파게티.
아니, 이거 망치를 한 네 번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축구 다 찍는 거잖아요. 어떻게 못해요 이거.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라인 찍고 나서 계속 나한테만 쓰는 것 같아.
뒤에 아나가
그 짜파게티.
어...
막판에 같이,
있긴 했어요.
내가 터치해줄게.
원하 같은데.
내가 터치해.
이거 돼 이거?
네, 똥사이즈 가면 될 것 같은데, 퍼스트 써줄게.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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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너무 아픈데?
저 뽕.
아, 이거 야타 물러간다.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라인 봐줘. 라인 봐줘.
라이빈이거든. 천천히 할게.
어, 짬뽕 어디 갔어, 이거?
어, 못 나가겠다.
디바가 가는?
어, 디바 가는
나 자려는 안 되는데? 먹어줄게요.
힐 줄게, 힐 줄게.
잡자, 이거.
거점에 송아.
크.
이거, 어,
망자할래요? 오케이, 망자고.
아, 너무 아팡.
<laughs>
아, 비트 쏘고
상대 비트 있지 않나, 이거?
개귀엽네.
자리한테 죽이러 갈까? 개빡치네.
2층 오나? 뭐야, 저거.
잠깐만요. 쟤네 여기로 오는 것 같아.
저기서 돌아올라는 거.
뭐, 있어, 저거?
자리야는 저 위에 왜 어디로 오는 거야 도대체?
야타 필. 아이씨!
뒤에 루시, 아씨.
에?
아, 뒤에 루시우가 대기 타고 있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루시 원힐이야.
혜진님! 봐주세요!
비트 있어, 비트 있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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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우리 탱커 없어.
와, 나이스.
아, 힐러 없어.
루슈 봐봐, 루슈 봐봐.
아니, 송하나 소리가 왜 이렇게 들리는 거 같냐?
양케이 잘만 낙사 나온다고? 괜찮아요?
어, 안 죽어, 안 죽어.
다행이다.
어? <laughs> 아, 이 타이밍을 못 맞.
힐 들어올 것 같은데, 왼쪽에서?
어, 나 보고 있어. 계속 보고 있어.
주방 줘요.
라인 부좋아.
나이스 비트.
어, 잘 찍었다.
나.
불러 살려, 불러 살려. 어쩔 수 없어. 필이야.
지금
자리야 볼래? 안 돼. 라인 봐봐.
알갈.
얘네 자탄 오나?
괜찮은 거 있어 말해줘요.
나이스.
뭐야, 이거.
아,
에, 저거 필인데? 루시우?
됐어. 나 이거 천천히 나가야 될 것 같아.
라인 볼래?
방벽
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글쎄 오른쪽
루시우 필이거든?
뽕 있어.
힐러 불러. 좀 이따 가보자.
어, 니 같이 땡겨줘야 돼.
오케이, 3, 2, 가자가자가자.
어, 얘 뭐야?
나 배달 왔는데?
점프 어디 갔어?
<laughs>
못 잡으니! 나 따라갈게.
들어와.
혼자 보내면 섭섭하지.
얘네 자탄이 있지.
우리 자자 가자. 망치 있어요, 상대?
화면 말.
상대 야타 못 왔어, 아직.
이거 하자.
자리야. 라인?
형, 줄래요?
여기 저한테 못 건데?
컷. <laughs>
방벽 없다 얘네. 야, 나 야타 보러 갈게 이거.
자.
약간 보조. 홀림. 오, 안 돼.
얼레리?
아, 이게 왜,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개오반데, 이거?
아니, 이게,
아,
아우,
아,
양키 나가 떨어진 거 보소?
아쉽다.
우리 아나루시 오건 해야 돼.
S 다 썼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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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 써줘.
천천히, 우리 잘해서 잘 살려. 주방 있으면 줄래 저 빼야 돼, 빼야 돼.
나 뽕 있어.
S 다 썼어.
뺐다 한 번에 가자, 뺐다 한 번에 가자.
수면 바지. 아유, 쏘리.
아까 3명?
황광 한 명, 한 명.
3명, 3명.
세 명이?
뽕 콜해? 어, 야, 알바라는 사이 없어졌어, 너.
에? 저 알가라는지 몰랐지.
코랄 틴 거 없네.
근데 다 1배인데?
싹 다 1배나?
나 자. 아니, 죽었어.
아이고, 이거.
야, 잡아! 걔 루시우인데?
아, 안 돼, 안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그, 양키가 씨 뚱뚱해가지고 다 가려요, 선생님.
아이, <laughs> 내
와, 여기 풀이라 너무 세다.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자리에 실 주고 싶은데.
에? 야, 야!
왜, 왜, 왜?
아니, 우리 양키님 이거.
자사 언제 썼냐, 얘네.
아야.
아까 방금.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씨, 기억이 안 나네. 자폭 있어.
쟤 망치 뺐어요? 빠졌지 맞다. 주방.
방치 빠짐.
아, 뺐어, 뺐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어, 망자가 제발.
나 자리야 보자. 그냥 도와줄게.
블루야!
아, 먹어 드렸어요.
아이씨. 블루야.
왜 왜요?
힐 받, 힐 받았다, 힐 받았다.
나 솔 끝났어. 이제 다 일해야 돼, 다 같이. 야, 제발.
다가 진짜.
어떻게 막았노?
야, 아나보다 잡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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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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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야타 없어, 야타 없어. 네, 끌면 우리가 유리하다. 어? 아니.
까비.
무섭다, 무서워. 아, 현영이 계속 안 죽네.
아니, 줄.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잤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페페페페페.
5, 4, 3,
아씨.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안 하게 좀 빡센디.
위에 힐 밴.
얘네 힐 밴 없어 지금.
맞았다. 엉뚱한 곳.
잔다, 잔다. 아. 깨우네, 일단.
주방 가능해요?
그래서 엄청 잘못해요.
라인 부좋아. 라인 힐 밴. 라인 딸피. 아이씨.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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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저걸 살아가?
자리 부좋아.
나 힐 받고 갈게, 힐 받고 갈게.
풀핑이야, 풀핑.
주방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 주방 있어요. 붙은데 대포통에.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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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준 거야.
라인, 라인 부좋아.
힐 밴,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그 자리에 힐 좀. 저 아파요.
주방 있으면 해줘요.
저 아파요.
주방 했어요. 줬어요.
바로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하나 힐 주는 중, 하나 힐 주는 중.
허강캔.
어, 도켓.
어, 빨리 탔다.
어우, 자탄 개빨로. 뭐 있어, 뭐 있어.
까비.
아.
어, 잠깐.
라인 부좋아.
응.
어, 나이스 비트. 어, 양계 혼자 걸렸다.
뒤로 쏜다, 뒤로.
아, 또.
아, 너무 아파.
그리고 라인님 어디가?
어, 나 맞돌 하려는데 쫄로 갔네.
우리 빼, 우리 빼자.
<laughs>
아, 개웃기네.
네, 맞돌 했더니 쫄로 가셨네.
얘도 자탄 없다. 망치도 빠졌고.
가자, 하자.
어,
부친 6초예요? 좀만 기다려줘. 4초? 너도 괜찮아요, 말도 괜찮아요.
가자, 가.
아, 다 죽겠다.
어, 나이스 주방.
나이스.
나. 어, 뒤집어. 왜 하필 이거 초월이
아, 우리 힐 밴 많다.
자리님 힐 밴.
있냐.
아,
야타 물러갈게.
디바 좀 키워봐.
야타 컷, 야타 컷, 야타 컷. 아.
보자, 말 좀.
지금, 아, 디바, 디바요.
야, 여기 뽕 받았어, 얘.
어, 나이스.
주방 없어요.
탄 조심해.
아, 리아 부좋아.
해볼래?
와. 자리님 힐 밴.
이거 지금 나 아나 힐 주는 중인데.
오케이.
아, 진짜 변태다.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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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아.
아, 야, 밀고 싶은데 밀 각이 안 나오네.
아니, 애매해.
중앙.
아유, 주방 잘못 쳤다. 쏘리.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라인 부조화예요.
1분, 1분 있어.
공기 좀만 채울게요. 잠깐만요.
주방 있어요.
상대 빠졌나?
네, 왼쪽에 자리야 부조화가네.
어디? 자리야 가방.
가볼래? 블루야?
자리야 부조화예요.
저.
나도 없다.
뒤에 뭐 돈다, 뒤에 뭐 돈다 말했어?
아, 채웠어, 채웠어.
라인 재워놨거든?
괜찮은데?
라인 재워놨어, 빨리 해봐.
자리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방 안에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거점에 디바요.
라인 피일이야, 레이야, 그냥 죽여봐. 나이스. 짜파게티 컷. 아, 야, 타다 안 하라니까 손이 근질근질거리냐. 어, 잔다.
아니, 나도
<laughs> 김현형 잔다.
안 때리는데요?
아니,
<laughs> 아, 진짜 농담 진짜 한 명도 안 때려.
<laughs> 개무시.
라인공 먼저?
네네네. 중앙, 중앙.
자리야 부조화예요.
방벽 먼저 녹여드릴게요.
힐 받았어, 힐 받았어. 아, 이거 제법 쓸게요, 그냥.
돈 넣었어요, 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딸피예요.
어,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2층에 디바, 2층에.
이거 다리 주지 마죠. 이거 다리에서 하자 이거.
이거 화면 빨리 있어야
나 열심히 밀게.
야, 디바 또 사운드 나는데?
될 것 같아.
이게 디바 에 있어 여기.
귀엽다.
아, 피.
내가 방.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어디? 여기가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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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양키 뭐해?
야, 순간 나 F 누르고 있었다.
아, 우리 이거 <laughs> 앞에 다 막히는 거 아니야? 라인 우리 어떻게 내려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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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야야.
내려야 돼.
아니,
프로야. 아니, 우리
아니,
아, 레전드래.
이 바보들아, 씨.
아니. 쟤네 망치 있어.
아, 저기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지.
편의점 갔다 올까?
아니, 나도 왼쪽에 나올 줄 알았어.
어, 그니까. 뭐야 저거?
야, 망.
할 수 있어요? 살았네? 망치를 왜 뺏겨 근데? 어?
어, 나이스, 가자.
야, 뭐야 저거 또.
가자, 가자.
왼쪽에 루시, 왼쪽
야야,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왼쪽에 루슈 있어, 루슈 있어, 루슈 있어.
가봐, 가봐, 그냥 가봐.
하나 루시부터 딸.
라인.
저걸 내 또 가라고요?
뭐야? 쟤네 망치 빠졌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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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저래?
디바 부조화? 아이고, 라인 부조화예요.
오잉?
디바 부조화.
디바, 디바 봐봐.
나 뭐 맨날 자냐? 죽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왜 돈자?
잘하네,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사람이 나도 기다려줘.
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나 잡을래? 오야, 밀면! 붙일 뻔.
먹고 있어.
라인필, 라인필.
짜파게티 컷. 아씨, 오른쪽 하나, 나도 딜러. 김프로!
나
김쿠로!
안 보자고.
아나 잔다. 김쿠로 빨리.
자탄 언제 썼지?
야! <laughs>
아이고, 사실?
자리야 부좋아.
나 앞으로 그냥 힐 밴 받으면 주방 드릴게요.
빵 줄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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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으로 말해.
응.
아, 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거, 야타 컷. 자리야 너 디바 보자.
루시우 비병. 어디 갔어 얘?
일로 와, 짜뿌리 뭘 숨어.
루시우, 된장국 필.
어디 갔냐? 언제 저러 갔어요?
아,
어, 총알 저거.
컷.
라인 부좋아.
어, 나 망했다, 이거.
나 있어.
힐 밴 먹어.
나 있어.
힐 밴이 못 먹는다.
어, 나 아나 똥망인데?
송하달피.
아, 잔다.
송하다 컷.
야타.
달피. 야타 컷. 루시우.
어, 장뽕이.
아나 2층.
<laughs> 장뽕이 망치에 누워가지고 날라댕겨 누운 채로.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 할래? 나 너무 양아치인가? 화물 밀게 시키고.
응, 그래.
아, 나, 아, 나 오랜만에서 안 맞는다. 힐 밴이.
양키야 와봐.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또 이상한 거 할 거잖아.
둘 다 와봐. CC야. 양키야 와봐.
이건 집단 폭행인데?
<laughs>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뭐 하는 거냐, 이게?
몰라.
몰라, 정상 아니야. 그냥 가자.
이거 니 학교 폭력인데, 이거?
<laughs> 뭐 새끼야.
그러니까.
뭐 이 새끼야.
벽보 반성하고 있는데?
한 명,
잘하니 뭐해, 잘하니 뭐해. 벽보 반성하고 있어요.
네, 아,
어,
<laughs>
주방 좀
한 명 제땅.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요.
이걸 먹어?
저, 어.
자리야 보자.
어,
걱정 마, 맞돌이긴 한데 나 죽었어.
어, 싹 힐 밴인데?
와, 야, 소리. 아, 못 먹었다.
아, 돼지야 나온다, 진짜.
나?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어, 너, 아, 어.
죽여버려. 아, 야, 이거 현영이 딸핀데, 이씨.
아,
라인 잔다.
망치 봐줄게.
뭐 해봐.
조심.
아, 현영이 대가리.
쉽지 않을까,
망치 70.
현영이 부조화. 나이스.
뭐야?
야, 바로 가면 되겠다, 이거.
왜 잡으러 와?
바로 가면. 으아.
나 가는 중.
때리지?
문열이 전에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없어?
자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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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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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 너 죽어 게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제발.
라인, 라인, 라인 받. 나 좋아하는데?
Get the fuck.
Get the fuck.
조졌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지었어, 깨우지 마. 부조화.
우리 블루 죽었나?
더 빼자.
아, 뽕 괜히 줬다.
자리야.
상대 망치 빠졌죠 이거. 천천히 할게.
망치 안.
망치 우리 누웠어. 빠졌어.
빠졌는데 뽕 대시 가가지고. 한 30, 40?
중앙 줄래요?
라인 부조화.
나 반벽 없거든? 반벽 좀 채울게.
라인 1벤.
나 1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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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를 못 그냥 공원 못해.
나는
나이스.
나이스.
오, 자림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꺼져 이씨 새끼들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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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포커싱, 포커싱.
줄 수 있나?
포커싱.
디바.
라인 와서 빨리 해야 돼.
루시우 여기 숨어있는데?
양뽕이. <laughs> 왜 이렇게 웃기게 중요해, 쟤 자꾸.
아,
점수 3대 4. 공수 변경. 공격을
3인궁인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편의점 갔다 올까?
내 것도.
공격
아, 내 사탕 왜 부셔요?
사탕 너무 맛없는 거 팔길래.
아, 파는 게 아니라 기분데.
내가 널 지킨다.
한 번 더 주세요. 한 번 더 주세요.
부실 거면서. 어, 이번 밟혔는데. <laughs> 허허.
앞에서 하가, 앞에서 하가.
나이스.
오늘 1벤이 없네?
수면 빠졌어.
야타 잔다.
중앙 줄래 한번?
아니,
줄게요. 아이고.
다일벤, 다일벤.
아, 미쳤다. 나 이거. 깨먹자 가면?
나 총갈?
디바? 디바.
라인 봐야 돼.
야타, 야타 보자.
나 농계 할게.
자리야.
케어 가능?
왜 안 맞냐, 자리야가.
야, 우리 뒤에 자리야 있어. 저거 좀 봐줄래? 오,
<laughs> 봐주고 있었어.
아니, 자리야 왜 안 맞지? 어? 무서워 죽겠다.
저 왔어요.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중앙 빠져. 오.
<laughs>
내절 좀 많이 하는데. 진짜 문 열려서 빠질 거거든요?
아, 이거 뭐죠? 바본가? 허허.
쟤네 주방 빠졌다. 라인 부좋아?
아, 왜 저 였다 걸어.
괜찮아, 괜찮아.
이속 주세요.
하나 딸피.
가자, 가자.
또 어딘 뭐이니? 루시우 딸피.
디바필, 디바필.
진짜 피잖아.
사방에서 송하나 소리가 나. 일단.
야야야, 뒤에 라인 간다. 야.
송하나, 송하나 딸피, 송하나 딸피. 라인
나이스 블루.
네.
10분. 아, 아나 재미없어. 엄마 보고 싶다.
최고의 플레이.
오호. 퍼랭이.
어, 나 스토리 뭐지?
몰라. 요즘 애들 말인가?
<laughs>
가정방문?